아이고, 우리 엄마가 집 앞에서 쑥을 이렇게 뜯고 있습니다. 쑥 뜯은 거 보세요. 이거 쑥버무리, 이거 저기 뭐야, 쑥 뜯어서 뭐 하시게요? 응?
쑥버무리
쑥버무리 하시게요? 콩가루도 없는데?
사왔어요.
아들에서, 아들에서 보내게요?
네, 우리 아들 좋아하는데 엄마 사라고 해줘야지.
그래요.
엄마 죽으면 누나가 해주겠네.
내가 안 해주지. 이거 몇 시간 뜯으면 쑥이 제법 많이 컸네.
요새 뜯어야지. 이제 좀 있으면 써.
음.
아이고, 밭이랑 깨끗해. 그냥 도로 못, 못 뜯어. 차로 차 때문에.
요즘 도로에 지금 여기 이제 모짜리들 하기 시작해서 농약 뿌리니까 거기는 뜯으면 안 돼. 엄마 막 비다가 그냥 집에서 따듬으면서 하지. 이렇게 하나씩.
어이구, 난 그렇게 하기 싫어. 나는 이렇게 뭐든지 하면 한 번에 깨끗하게 하지. 집이가 방에 가서 따듬고 그러지 않아.
하긴 아싸래 할 때 엄마 고사리 나왔대.
알았어?
응. 근데 아직은 이제 조금씩 나오고 더 있어야 돼.
하도 이게 또 며칠 있으면 딴 거 이만큼.
어, 그렇더라고.
그래서 올해 좀 더 잘 먹어야지.
이제 오- 고사리를 올해는 조금 위에 순하기를 뜯어야지. 내가 잘못 뜯어갖고.
내가 다 따듬어서 그렇지. 뭐, 뭐, 그거 또 그거 그대로 하면 못 먹어. 내가 다 갖다 따듬어서 그렇지.
알아. 알았어요.
손 뜯어서 또 손이
그래도 나는 연한 거로 끊는다고 끄는 건데.
집에 와서 내가 또 따듬고 죽겠어. 내가 안, 안 갖다 놓으면 진짜 엄마가 지금 이런 거 뜯어서 내 손 부끄럽잖아. 손 이렇게 다 뜯어가지고.
이 영상 아들한테 보내줘야겠네. 엄마가 이렇게 쑥을 뜯는다고.
응. 할만하다 이거.
엄마 벚꽃이 다 만발했대. 엄청나게.
사람이 말도 못하게 다 나오고 나오는데.
거기 축제도 해요? 축제해?
몰라.
음악, 음악 소리 안 나냐고.
옛날에 안 나.
어.
몰라. 나 그냥 미장원에서 그냥 바로 버스 타고 시내로 살라 했더니 차가 막 와가지고 못 사고 왔어.
아니, 엄마 머리 좀, 좀 약 좀 좋은 거 써달라고 그래.
아, 내가 우리 딸이 머리가 이상하다고 약을 뭐를 쓰니까 그렇다고 하, 한다고 해서 그랬는데 몰라. 어, 꾸역꾸역 와서
머리가 너무 엄마 꼬실아지니까 좀 약 좀 준 거 어차피 뭐 싸게도 안 받더구만.
삼만 오천 원.
아, 삼만 오천 원, 오만 원이라고 안 했어 저번에?
삼만 오천 원, 오만 원 돈이지. 학교 치는데 만 원이고 오천 원 받더것이.
엄마 그래도 싼 거야. 시내 가면 더 비싸. 너 얼마나 뜯으려고 엄마. 많은 데로 가서 이렇게 끄집어서 뜯어야지.
이렇게 해서 뜯지. 삶으면 얼마 안 되잖아. 해서 해놨다가 냉장고 넣어놓고도 야, 이만 오천 원 달라는데 요마냐 콩 볶아서 빠여야겠어. 가서 뭐라도 해먹.
음.
콩 있잖아.
엄마 여기 쏙 크네 여기. 그 엉덩이 앉는 거 다시 하나 사와야겠네.
아이고 저것이 뭐야.
엄마 저쪽 맞네 저쪽에.
노름은 뭐야.
저쪽에.
이런 거라도 뜯어서 줘서 먹게 해야지. 누가 노름은 또 내가 힘들어도 해야 뭐.
아이고. 그냥 운동이나 하고 저기 하지. 엄마는 한시도 가만히 있지를 않아.
안 하면 누가 하, 이런 거 내가 게을러서 안 해봐라. 네가 뜯어서 이거 해줘?
안 먹지 나는.
콩 있는 거 볶아가지고 빠셔와서 뭐라도 해먹어야지.
콩을 집에서 볼까 아니면 방앗간에서 볼까?
아, 빨리 가서 볶아. 그 통닭 있는 데 가서 해와야.
네. 네. 하늘대학교? 지금 이제 원래 접수가 십일월 달인가 십이월 달에 해. 그때 그러면 그때 내가 알려드릴게. 지금은 이제 끝났어요. 지금은 지금 어 일 학기 지금 강의가 들어가서 한참 지났는데. 예. 그냥 온라인으로 하는 거야. 네네. 예, 알았어요. 네. 예.
엄마 점심은 어떻게 하셨대?
거기서 요만한 큰 라면 하나 가져다 준 건데 그것이 뭐 저녁이나 먹으려고.
응, 응.
아, 라면이 먹고 싶어서 한 번에 한 번 먹고
아이고, 건강해지니까 속이 편하니까 밀가루를 자꾸 먹으려고 그래, 엄마는.
맛있는 거 먹어야지.
엄마 왜 이렇게 아동틱한 걸 좋아해, 엄마는. 피자, 짜장면, 탕수육.
먹고 싶다고 짜장면 먹고 싶다고 뭐
그럼 오늘 저녁에 가.
지금 먹었는데 저녁 안 먹어. 아까 와서
오늘은 국산 삶아주고 라면으로 해줬나 보지? 라면?
밥을 거시기에 라면 하나 먹고 고구마 튀겨서 주고 가고 라면 하나 먹고 가고 저녁 가져가지고 사람들이 먹고 바나나 가져가지고 빵 하나 먹어라. 먹고 해야지. 겨울이면 뭐든지 해 먹어 해놨다가 먹고 먹고 싶을 때 이런 쑥 같은 거는 사는 게 좋잖아.
엄마 이따 저녁에 꽁보리밥, 보리밥 해 먹으면 안 돼?
왜 안 돼? 당근하지.
엄마 저기 뭐야, 달래, 달래 캐다 놓은 거 있어요? 저기 내가 반원 달래 캐와야 되는데 많이 컸던데.
저기 넓은데?
응.
가봤어?
아니 거기 말고 그 위에. 거 먼저 한 대도 나왔겠지.
언제 캐러 가야지. 거기 한번 돌아가 본다 해도 안 되더라.
엄마 저기 뭐지? 민들레가 하얗게 꽃피는 건 흔하지 않지.
민들레?
응.
민들레 시, 하얀 거는 별로 없어.
저기 엄마 내가 몇 그루 봐놨는데 캐올까? 우리 밭에다 심게?
하얀 거?
어. 엄마 그건 쑥이 아니야? 민들레 하얀 게 웬일, 다, 다 노란 거만 있는데 하얀 게 있대.
민, 그럼 민들레 하나도 안 캤어. 꽃필 때 이쁘잖아.
응. 아니 저기 오다 보니까 민들레 하얀,
아니, 민들레가 그것이 약이 되는 건데 하얀 것이 드물어.
어. 그러니까 엄마.
그래서 캐다가 여기 뚝에다 심을까 싶어. 그게 씨, 하얀색이 귀해.
엄마 머리 잘못 나왔어?
잘 나왔네.
뽀글거리게 하지 말라고.
뭐 뽀글뽀글 빠글빠글하구만.
아니, 처음인데 그럼 그렇지.
우리 엄마 머리 오늘 파마했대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빠글빠글. <laughs> 빠글빠글한데 뭐 뽀글뽀글하게 하지 말라고. 잘 나왔네 엄마. 얼마나 오래 있었나.
얼마나 오래 있지? 그리고 아침에 두 시간인가 머리가 늦게 나오니까 사람 있을 때 간다고. 근데 요새 사람 없어요. 그러니까 머리 긴 여자들은 그냥 파마 놓으니까 자꾸 집에 오고 계속 그래요.
벌써 두릅 새순 나오는 거 사람들이 뜯, 뜯어갔더라 엄마.
이렇게 뜯어?
음. 그래서 나도 조금 이따 저녁에 이따 저기 때 쓰려고 조금 따왔어요. 한 접시, 한 네다섯 개.
여기 돌 오만 원, 만 원이면
따갔어 엄마 벌써.
그래서
엄마 요즘 뱀, 뱀 있어. 뱀 조심해야 돼. 뱀 나왔더라고.
뱀이 여기 계속 나와. 여기 저쪽에 밭에 가면 뱀 못 보는데 저기 어덕에 방구세 가는 집에 나와.
돌 있는 데가 뱀이 많은 게 돼. 엄마 적당히 뜯고 이제 저기 해.
조금만 조금 더 있다.
응, 알았어. 콩, 콩고물 묻혀서 한다고? 맛있겠다.
머리
응, 알았어요. 적당히 뜯으셔.